굽타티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헌때 이제 너무 장가 나가지고 슬롯, 슬롯이 지금, 지금 치바리오도 안 나오고 오키도 안 나오고 듀오 지금 열아홉 대 지금 한 대 이기고 한 대, 한 대. 와, 잡아나니까 저 듀오 저거 무섭네. 잡아나니까 그냥 쫙 빨아당기 뿌네. 비쿠 한 사십 개 나와도 저거, 저거 사십 개 나온다. 비쿠 사십 개 나와도 본전이네. 비쿠 사십 개인데도 마이너스 돼본다. 와, 이 골 때린다. 이 다이가 뭐 저 정도로 잡아놓나. 저 정도로 잡아놓는다고. 잡아놓으니까 저 기계가 그 먹통이네, 먹통. 불이 그냥 딱 어떻게 되냐면은 사면 딱 삼수로 사수로 오수로 가면 삼연타 오, 사연타 오연타 딱 나고 끝나보고, 삼연타 사연타 오연타 끝나보고, 이수로 삼수로 딱 가면은 그런 식으로 딱 정해지가 딱 나와보고 뭐 뭐 뭐 모두 이런 것도 없다. 설정 넣어놔니까 모두 수시로 뭐 뭐 뭐 간판 나와가지고 뭐 특수불 들어오고 날 특수불이라는 자체가 아예 없. 장가나니까 그냥 특수불이라는 자체가 아예 없다. 그냥 특수불 나오고 간판 꺼지고 뭐 이래 하나장도 오고 뭐 하나장도 오고 이래 돼야 되는데 그냥 먹통 먹통 그냥 불매틱 들어와가지고 레귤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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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수로 가가지고 레귤러 두 개 비쿠 세 개 해가지고 오연타 칠, 팔백 개 딱 나고 나 무조건 그래 돼보네. 와, 골 때린다 다이 저거. 타마야는 지금 손님 서른 대나 있으니까 손님이 안 돌리고, 타마야는 손님이 돌리지를 않고, 혼때는 후비 파는데 아무리 후비 파도 안 나오고. 야, 덜 갔다 덜 갔어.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사십 분 일찍 들어갑니다. 돈 이만 원 꼴고 들어간다. 이만 원 꼴고 이만 원으로 잘 놀았다. 근데 안 되는 날은 막 저 자리가 없어가지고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졸라 하고 해도 딱 나오는 다이 뭐 이수로 삼수로 된 자리는 뭐 귀신같이 앉아가지고 딱 대기하고 있고, 뭐 한 건드려 볼까 하는 다이 자체가 없다. 그냥 삼십이에 다 버리 집에 가본다. 한 이천 매 삼천 매 뽑은 다이들. 그러니까 뭐 그거를 뭐, 뭐 돌릴 수가 있나. 아무리 강심장이라도 이천 원, 삼, 이천 매 삼천 매 나온 자리 뭐 삼, 사십에 버리라는 자리를 그걸 후입할 수가 있어.
듀오는 와 칠, 팔십 돌리나 한다 자리도 없다. 그냥 무조건 삼, 사십에 무조건 다 버리분다. 돌갔네 돌갔어. 오늘 구슬은 좀 나와주는 편이다. 구슬은 구슬 뭐 며칠 완전 잠겨있다만 구슬 좀 나와주네. 와, 이런 날은 게임 너무 재미없다. 와, 재미없고 자리도 없고.
너무 피곤하다. 아, 나 진짜 뭐 하는, 뭐 하는 짓이야.
그 <laughs> 그마이 그마이 술을 먹고 오락을 하고 안 피곤하, 안 피곤하나?
저 택시비
어?
오천 원만 줄게.
예, 알겠어.
돈 없다.
알겠어.
응.
그마이 술을 먹고 오락을 하고 안 피곤해?
하나도 피곤한 술 먹어서 피곤한 게 아니고.
<laughs>
게임이, 게임이 아니라.
와, 두 시, 세 시까지 막 세리 술 마시고 조지 뿌니까 잠도 못 자게 막, 와, 안대까지 준비해가지고 이제 <laughs> 안 돼, 안 돼, 수면제 안 먹으면 이제 잠 못 잔다. <laughs> 완전 막. 와, 돌갔다, 돌갔어. 전생이고 뭐고 그냥 설정이라는 자체가, 그러니까 지금 이, 지금 이 프라자도 마찬가지고 다른 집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설정이라는 것 자체, 그 자체가 아예 없고 그냥 돈 세리 수시가 밀리가 나오는 그림 있잖아. 그거 말고는 없다. 설정을 너가.